자두와 살구 장점만을 모아 만든 과일 플럼코트 농장을 찾았습니다.
제 친구가 경영하는 애만 농장에 찾아왔습니다. 이 애만 농장에서는 복숭아, 플럼코트, 기타 여러가지 조경수를 기르고 있는데 요즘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플럼코트를 이 친구가 어, 많이 지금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애만 농장의 플럼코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는 사실 전주에 큰 아파트가 있는데, 예, 삼내 농장을 경영하면서 여기에도 어, 임시 이렇게 숙소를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임시 숙소 앞에는 이 감나무에 이 가정의 평화를라는 문구와 시계가 걸려 있는데 아주 어, 색다릅니다. 이 친구는 지금 옆에 있는 이 교회 장로님이시거든요. 우리 장로님 친구, 이 지금 사실은 나도 이 플럼코트에 대해서는 이름도 생소하고 어, 그런 과일나무거든. 이, 이게 어떻게 만들어진 거래?
음, 이 플럼코트는 어, 한 사, 오 년 전에 그 우리 전북에 있는 농촌진흥청 박은영 그 연구원이 개발한 건데, 자두 그 장점과 살구의 장점을 찾아가지고 서로 교배를 해서 새로운 품종으로 개량한, 아, 그 해서 저 세계적으로 등록한 플럼코트라고 명명을 해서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어, 우리 저 전남 나주 지역에서 좀 시작을 했고, 현재는 우리 전북 완주 지역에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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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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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그 맛이 새콤하고 달콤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한번 맛을 본 사람들한테는 어, 다시 찾는, 음, 기억에 남는 그런 과일로 평가받고 있고, 또 생산원으로 지금 나오는 시기는 유월 중순에서 칠월 초까지 상당히 빠른 시일 내에 나온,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상당히 가격도 좋고, 어, 맛도 생소하고 인기 있는 품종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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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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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살구하고 자두 좋은 점을 따가지고 그놈을 어, 이렇게 배, 배합의 새로운 품종을 만들었다.
배합을 새로운 품종으로. 예, 그러지.
아주 획기적인 이런 작물이네.
예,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예.
아, 우리 장로님 친구, 이게 보니까 배나무 과수원처럼 이게 가지를 이 저 하우스 활대에다 이렇게 휘어서 이렇게 예, 기르고 있는데 이렇게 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 음,
과일이 사실 이게 처음 열렸을 때
음, 음,
좀 약, 이거 달려있는 그 시점이 좀 약해요.
음,
그래서 바람이 불면 쉽게 떨어지거든요.
아, 아, 아,
어, 그리고 또 이제 쉽, 다른 나무가 이제 겹치면은 쉽게 가지고 부식이 좀 빨리 오고, 어,
음, 아, 나무 가지, 가지와 가지가 이렇게 문, 저, 어, 이제 말하자면 마찰로 그 상처가 나고 온다, 이 말이야.
문들이 좀 다니면, 어, 오케이. 어, 그러죠.
대체 그러겠네.
그래서 그러지 못하게 딱 고정을 해서 묶어두고, <laughs> 그래서 이 어, 과일이 생성되면은 바로 따기도 쉽고, 어,
음, 음, 어, 음, 음, 어, 웬만하면 뭐 의자 하나 놓고는 다 따겠네.
아, 그러지.
예?
예.
예, 그래요. 예.
어, 그렇게 편리하게 어, 만든 것입니다.
음, 음. 그 일반 이 나무, 지금 요것은, 요것은 지금 작년에 난 가지잖아.
어, 창인 단가지, 어,
작년, 작년에 난 가지인데 여기에는 꽃눈이 안 생겼어.
어, 꽃는 안 생겨.
그러면 여기는 지금 재작년에 큰 거야.
제자, 오케이.
그러니까 이것은 전년생, 이것은 말하자면, 어, 이것은, 어, 삼 년생이라고 봐야요.
어, 어, 오케이.
응? 여기에 꽃눈이 있네. 음, 그리고 이것은, 어, 주지요.
주지인데, 어, 주지에서 가까웠게 꽃눈이 이렇게 많이 와요.
음, 음. 어, 아, 그래요.
이렇게 어, 어.
그만, 아마 이와 같이 꽃이 피우는 것이 모과나무도 이렇던가?
어, 그렇지. 무가나무도, 어, 무가나무도 그러고, 어.
모과나무, 어, 어, 그래요. 음. 혼자 이렇게 가지치기 하니라고 애썼는데, 가지치기는 언제 하는 거지, 이게?
어, 늦가을부터 겨울에, 한겨울에 주로 하고,
어, 어, 낙엽 진 뒤에, 어, 그렇구만.
오케이.
아이고, 혼자 애썼네, 우리 장로님. 어, 이제 지금 퇴직한 지가 몇 년 되었지?
십, 십일 년 차입니다.
어이구, 십일 년. <laughs> 애썼어, 그새. 예. 그것도 판로는 어쩐가?
활로는 현재는 그 조합에서, 플럼코트 조합에서 단체로 서울 그 일류 그 백화점하고 제일 대형 마트에만 집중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어, 아, 음, 음. 와, 근데 지금 이게 아까 그 우리 장로님 얘기한 대로 지금 나주 쪽에 산다 했지?
예, 나주 쪽에서.
나주 쪽에서 오고 지금 전라북도에서는 이 우리 완주에서 어, 몇 농가 하고 있는 거예요.
완주, 예, 예,
그래가지고 전국적으로도 생산량도 적고 그러니까 어 지금 어 서울에 있는 이런 고급 어 그 마트나 어, 이런 데 다 이 조합에서 이 그리 저 유통을 하는가 마.
음, 대, 대형마트, 예, 그렇죠.
어, 어.
예.
요새 우리 집에도 보면은 어, 감나무가 좀 있고 그러는데 우리 집 애들은 영 감을 안 먹으려고 그러거든. 이 젊은 애들 감을 안 좋아하더라고. 근데 이 플럼코트는 젊은 사람들도 좋아하는 과일인가 모르겠어.
예, 젊은 그 세대들 특히 어, 그 어린 아이들한테 어, 아주 인기가 좋고 한번 먹어보면 애들 꼭 찾, 찾으니까 어, 또 찾아오고 해서 상당히 좋은 어, 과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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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그래서
그러면 이, 저, 우리 친구 이 농장에서도 아까 그 지금 팔로는 그 조합에서 이렇게 예, 일괄 판다겠는데 가정에 찾아와서 팔으라고 하면 그것도 파는 거요?
아, 그러죠. 좀 찾아오는 사람 어떻게 말립니까?
어, 그래요.
<laughs> 그래서 찾아오는 사람들한테는 어, 판매를 하고, 어,
<laughs> 그럼, 그래요. 그, 그래요. 그래요. 예. 이게 수확 시기가 유월에서,
어, 유월 이십, 어, 유월 십일경부터 칠월 초까지.
어, 어, 그러면, 어, 아주 짧네.
그, 예, 예, 짧은 한 달도 채 안 걸려요.
유월, 음, 유월 십일에서 칠월 초까지니까, 어, 먹고 싶으면 그때쯤 역을로 찾아오면 되겠구만.
어, 이십오, 아, 그렇지. 예, 그렇습니다. 어,
어, 그래요. 그러니까 이 말하자면 수확 시기가 짧다는 것은 이 농장주 입장에서는 또 관리하기가 좋은 거야.
어, 훨씬 좋지. 예, 어,
어, 그래요. 음, 그래요. 하여튼 요새는 좀 일도 좀 적게 하고 그래야 하니까.
음.
근데 예를 들자면 사과 같은 경우는 봄부터 전지부터 꽃 솟고 뭐 열매 솟고 뭐 더 해가지고 가을이 서려오더라까지 되잖아.
그, 가을, 어, 가을, 그래, 어, 맞아. 어, 어,
오랫동안 하는 거야. 이 힘든데 이것은 잠깐 하니까 그래서 좀 괜찮겠네. 음.
야, 음,
음, 플럼코트 그 나무 밑에를 보니까 이렇게 퇴비들이 많이 쌓여 있구만.
어.
그러면 주로 이게 유기농 퇴비만 넣는 건가?
아이, 그러지. 유기는 퇴비만, 이건 덮어만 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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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학비는 쓸 시- 이유도 없고, 쓸 시간도 없고, 어, 어, 이거 덮어놓고 풀나지 않게, 어, 거푸집으로 덮어놓고, 어,
음, 음, 화학비료는 거의 안 쓰고. 아, 그래요. 그리고, 음, 풀나지 않게 또 이것도, 어, 덮어놓고, 어, 참 좋겠다. 이거 먹으면, 어, 팔십 살이, 팔십까지 살 사람이 백 살은 살겠는데, 우리 친구 너무나 오래 살지 말고, 앞으로 삼십 년만 더 살아.
건강.
삼십 년, 아, 미안해.
아이,
삼십 년 갖고 안 되고, 사십구 년만 더 살아.
아이, 사람은 너무, <laughs> 너무 악다오는.
<laughs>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